이어서 우리가 이제 간지의 배치의 원리를 공부하자. 간지의 배치의 원리다. 이런 얘기는 그 이 간지, 간지라는 건 뭐야? 천간을 얘기하는 거죠? 그 지지는, 간지라는 건 이제 지지를 얘기하는 거야. 이 천간과 지지 간의 어떤 배치에 대해 따라서 어떤 관계가 발생하는가. 간지, 천간과 지지 간에 어떤 관계가 발생하는가. 그런 관계를 따져보는 게 뭐야? 간지 배치 원리야. 천간과 지지가 어떻게 관계, 서로 관련이 있고 관계가 생겨서 무슨 일이 발생하고 어떻게 되는가. 이런 거를 이제 따져보는 게 간지 배치의 원리다. 그래서 어 뭐가 있느냐면 이 첫 번째 간지 배치의 원리에는 간지 간의 생극의 원리, 간지 생극의 원리가 있어요. 간지 간의 생극관계, 간지 간의 생극관계가 어떻게 되느냐 하는 게 이제 이 간지 배치의 원리 중에 하나고, 그 다음에 간지 호통이라는 게 있어. 호통. 간지의 생극, 생과 극관계, 간지 간의 생과 극관계를 따지는 거고, 간지 호통이라는 것은 간지 간에 어떻게 서로 교류할 수 있느냐. 이 교류관계, 간지 간의 교류관계를 얘기하는 거야. 교류. 서로 어떤 교류를 이루어지느냐. 이런 걸 얘기하는 거고, 이제 세 번째가 간지 허실관계. 간지 허실. 이 간지 허실은 어디서 나온 거냐면 이거 십이운성에서 나온 거예요. 십이운성. 기본적 출발점은, 그러니까 간지 허실 관계는 뭐야? 천간이 강하냐 약하냐. 이 천간이 강하냐 약하냐를 따지는 게 간지 허실 관계. 이게 <clears throat> 요거는 록과 원신관계 있죠? 록과 원신관계. 록과 원신관계. 어떤 서로가 교, 효, 호통하냐 이거야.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배운 게 뭐냐면, 예를 들어서 병 이꼬로 사 이꼬로 뭐 무 이런 거 있죠? 이런 게 록과 원신관계. 그렇죠? <clears throat> 록과 원신관계야. 록과 원신관계. 그래서 사, 병사, 무는 뭐야? 같은 놈으로 본다. 뭐 이런 거 있죠. 이런 내용들이 뭐냐면 간지 호통관계. 간지 허실은 예를 들어서 어? 갑오는 허투했다. 뭐 이런, 이런 거잖아. 그렇죠? 어? 갑진은 뿌리를 내려서 이 갑이 강하다. 뭐 이런 거. 천간이 강한지 약한지 이런 걸 따지는 게 뭐냐? 간지 허실 관계를 얘기하는 거야. 근데 이 간지 허실이라는 것은 출발점이 뭐냐면 십이운성이야. 그런데 십이운성은 십이운성인데 실제 십이운성과 간지의 허실 관계는 니꼴은 아니야. 그렇죠? 다른 게 있어, 다른 게. 그래서 간지 허실 이 십이운성은 엄격히 따지면 이거 백 퍼센트 맞는 게 아니에요. 일부 내용은 틀려. 일부 내용은 틀려. 그렇기 때문에 어, <clears throat> 십이운성이 꼭 간지 허실 관계와 니꼴은 아니야. 그러나 이 간지 허실이라는 개념은 그런 그 개념은 어디서 출발이 출발점은 십이운성이라는 거예요. 십이운성에서 간지 허실의 관계가 출발했다는 거야. 출발했다. 그걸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간지 생극 관계는 간지 생극, 간지 호통, 간지 허실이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이 중에 이제 간지의 생극 관계가 나와. 간지의 생극 관계. 이 간지의 생극 관계에서는 어, 첫 번째, 천간은 지지를 지배하는 거야, 무조건. 지배하는 거야. 왜? 천간은 임금이야, 임금. 지지는 신하야, 신하. 신하나 백성을 의미하는 거야. 신하나 백성을 의미하는 거야. 그래서 반드시 우리가 천간이, 천간과 지지를 이렇게 따질 때는 천간이 지지를 항상 지배한다고 보는 거야. 예를 들어서 어, 갑일간이 경진을 봤다. 예를 들어서 갑일간이 경진을 보면 요것은 관이죠? 관. 요거는 재야, 재. 왜? 목극토하니까. 예를 들어 갑오가 일간이 경진을 보면 이게 재잖아. 이 재인데 이 재가 누구의 재야? 이렇게 따질 때, 누구의 재야? 이렇게 따질 때는